마태복음 9장 35절부터 10장 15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시니 이는 그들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적으니 그러므로 추수하는 주인에게 청하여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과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팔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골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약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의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자, 오늘 본문을 잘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가 우선 배경이라 그럴까요? 사실 오늘 본문에서 핵심 주제는 10장에 나오는 그 제자 제목처럼, 자료에 나온 제목처럼 제자들을 파송하신 사건인데 제자들을 전도하러 보내신 겁니다. 우선 성경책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문단을 나눠놓고 제목을 써놨잖아요. 근데 10장 1절만 따로 문단을 나눠놨죠. 12제자를 부르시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12제자에게 명하시다. 그러고 2절부터 이렇게 해놨는데, 사실은 만일에 문단을 부르시다로 나누려면은 1절부터 4절까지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12제자라고 하고 나서 12제자 이름이 나오는 게 4절까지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보내신 것은 5절부터 보내시는데, 사실 이 12제자를 불러서 12제자에게 그 권능을 주신 것, 이것은 파송을 위해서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굳이 1절을 2절과 떼어서 10장 1절만 가지고 문단을 나누는 것은 그렇게 의미상 별로 그렇게 잘 맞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합치는 게 오히려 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전체적인 주제를 우리가 그 앞에 나오는 9장 35절부터 38절에 나오는 예수님의 마음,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기대하시는 것, 이런 것들을 별도로 살펴볼 수도 있지만 크게 9장 38절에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주소서 하라 그러잖아요. 그리고 추수할 일꾼들이 나가잖아요. 10장에서. 그래서 하나로 묶어서 볼 수 있고 전체 주제를 제자들 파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약간 배경적인 역할을 하는데 앞부분이 9장 뒷부분이, 자, 이 내용을 보면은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마음이 나타나 있습니다. 9장 35절은 예수님의 사역, 아주 유명한 것, 지금 많은 성도님들이 알고 외우고 있는 거죠. 우리 교회 성도만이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예수님의 이 사역에 대해서 배우시고 예수님이 이런 세 가지 사역을 하셨다는 걸 잘 알고 계시는 것 같아요. 우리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9장 35절에 나오는 것처럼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뭐 꼭 회당에서만 가르치는 건 아니겠죠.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이 가르침과 복음 전파는 둘 다 말씀 사역입니다. 말씀 사역인데 이렇게 구별하는 것은 복음 전파와 말씀 가르치는 것이 조금 성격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르침은 주로 무슨 내용이라고 그랬죠? 가르침은 주로 올바른 삶에 대한 내용, 윤리적인 교훈에 대한 내용, 그것만이라고 그럴 수는 없습니다. 교리적인 내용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복음과 대조해서 볼 때 가르침은 주로 올바른 삶에 대한 교훈, 그 다음에 복음 전파는 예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이제 가르침의 교리적인 거를 포함시키면은 하나님 나라가 어떤 것인가 이런 것 설명 같은 것도 가르침이 될 수도 있고, 그 가르침이 복음 전파의 또 기초가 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쨌든 가르침, 복음 전파, 이건 말씀 사역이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신 것은 말씀 사역이라기보다는 행동 사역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말씀으로도 고치시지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역사를 일으키는 것이기 때문에 행동 사역에 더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은 이런 사역을 하셨습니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제자들 파송에 대해서 배우는데 예수님의 이런 사역을 아는 게 왜 중요할까요?
금방 짐작이 되시죠? 제자들이 그걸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나가서 뭐 딴 거 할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사역을 많이 알수록 제자들은 제대로 파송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사역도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사역 못지않게 중요한 것, 어쩌면 더 중요할지도 모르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알면은 제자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제자들도 그 마음으로 사역을 해야 되는 겁니다. 무슨 일을 해도 그 마음으로 사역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과 마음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예수님의 사역은 그거였고 마음은 뭐였죠? 마음은 제자들을, 아니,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무리는 그냥 모든 사람들이죠. 몰려있는 그 사람들이죠. 무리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긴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불쌍히 여긴다고 하는 것. 그런데 이 불쌍히 여긴다고 하는 말의 의미를 얼만큼 이게 그 간절한 마음인가를 우리가 알기 위해서 이 단어의 의미를 조금 생각해 보면은, 이 불쌍히 여긴다고 하는 헬라어 단어는 내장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온 말입니다. 이 내장을 의미하는 단어에서 온 것은 속에서부터, 속 깊은 곳에서부터 고통을 느끼는 모습을 얘기하는 겁니다. 겉으로 그냥 슬픈 표정 짓는 게 아니라 속이 슬픈 거예요. 온 마음이 타들어가는 슬픔, 안타까움, 뭐 이런 것들을 의미하는 거예요. 고통을 얘기할 때. 그러니까 속에서부터 나오는 고통. 그래서 우리말로는 이게 아마 제일 잘 어울리는 단어가 그건 것 같아요. 애간장이 탄다는 말 우리가 많이 쓰죠. 애간장이 탄다. 간장이 녹는다. 이 말과 굉장히 가까운 말인 것 같아요. 얼마나 안타까우면은 그 애간장이 다 탄다. 애간장이 뭐죠? 간장이 뭡니까? 간장. 간장을 국어사전 찾아보니까 간은 간이고 장은 창자, 뭐 이렇게 해서 간과 창자. 애도 간과 비슷한 거죠. 여러분 혹시 홍어 애국이라고 아십니까? 그게 아마 이 애 같아요. 애간장이 타는 거. 이게 굉장히 뭐라 그럴까, 의미를 잘 전달하는 것 같습니다. 만일에 불쌍히 여겼다고 하는 게 굉장히 좋은 번역인데 의미를 좀 살리면은, 그래서 예수님이 무리를 보시고 애간장이 타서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의미상으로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애간장이 타도록 불쌍해서 이렇게 하죠. 그냥 애간장만 타면은 불쌍하지 않고도 애간장은 탈 수 있죠. 자기 혼자 걱정으로, 자기 연민으로도 탈 수 있습니다. 그런 뜻은 아니고 그 백성의 아픔을 자기 아픔으로 삼고 속이 타들어가는 그런 불쌍히 여기는 마음. 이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늘 이 마음을 배우고 뭐 가져야 되는데 마음대로 가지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최소한 이런 마음이 없는 것을 본인이 깨닫고 안타까워하고 겸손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그런 겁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불쌍히 여기신 이유는 백성이 목자 없는 양같이 유리하기 때문이다. 목자 없는 양같이 고생하며 기진함이라.
근데 여기 지금 많은 무리라고 쓴 것은 추수할 것은 많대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사람이 이렇게, 물론 적은 사람이 고통당해도 슬프지만, 마음이 아프지만 많은 사람이 그런다고 하는 것은 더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많은 백성이 목자 없는 양같이 기진하고 고생하고 유리하고 정말 불쌍한 상황입니다. 예수님이 이제 이런 마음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런 마음으로 그동안 자신이 사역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런 마음으로 사역하셨기 때문에 나타난 모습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잠을 평소에 충분히 주무셨습니까? 잠을 잘 못 주무셨습니까? 누웠다면 주무시긴 했지만 잠잘 시간이 별로 없었죠. 밥은 마음껏 먹었습니까? 속된 말로 밥은 먹고 다녔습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식사할 겨를도 없었다, 이런 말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러니까 먹고 자고 할 시간이 없을 만큼 예수님이 애타게 지치도록 일을 하셨고, 그리고 이제 제자들을 파송해서 제자들도 그 일을 하게 하시는 겁니다. 지금 당장도 너무 불쌍하고 답답해서 하시지만 앞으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 제자들이 또 해야 될 일이기 때문에 훈련 겸해서 훈련과 실제 사역으로 제자들을 이제 시키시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예수님은 추수할 것은 많고 추수할 일꾼은 부족하다. 그래서 추수할 일꾼을 보내달라고 간구하라. 하나님께 기도해라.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9장의 내용입니다. 9장에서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해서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이렇게 하죠. 자, 그런데 오늘 나중에 조금 더 비교해보고 우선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거는 이 본문에서 9장 38절에서 말하는 본문에서 말하는 추수는 어떤 건가요? 이 추수는 가라지 비유에도 추수하는 이 추수꾼이 나오죠. 가라지 비유에 나오는 추수꾼하고 여기서 추수할 일꾼하고 같은 사람입니까? 다른 사람입니까? 사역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전혀 다르죠. 가라지 비유에서 추수꾼은 뭐 하는 사람이죠? 사실은 사람이 아니고 뭐죠? 천사입니다. 뭐 하죠? 그 천사들은? 종말에 심판하는 겁니다. 가라지 그 밀을 다 내버려뒀다가 종말에 확 심판해가지고 가라지는 모아서 불에 던져버리는 게 그 가라지 비유에서 추수꾼이 하는 일입니다. 오늘 이 비유는 여기서 추수는 종말에 심판할 사람이 많다는 게 아니잖아요. 여기서 추수한다는 건 구원한다는 거잖아요. 구원할 사람은 많은데 구원할 일꾼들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추수꾼은 여기서 말하는 추수는 백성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것이고, 달리 말하면 전도하는 것이고, 전도하는 것을 원래 예수님이 다른 비유에서는 씨 뿌리는 비유로 비교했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말은 추수지만 씨 뿌리는 자 비유에 비교하자면 이건 씨를 뿌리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구원하는 겁니다. 근데 구원이니까 추수라고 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예수님이 좀 다른 의미로 지금 쓰고 있는 겁니다. 본문만 읽으면 충분히 알 수 있는 것인데 그냥 제가 정리하기 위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것은 9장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나님께 기도해라, 추수할 일꾼들을 보내달라고 기도해라 그러고 나서 바로 그 다음에 제자들에게 너희가 추수하러 나가라 그러잖아요. 너희가 전도하러 나가라. 전도할 사람, 세상을 구원할 사람을 보내달라고 기도하라 그러면서 그 다음에 바로 제자들에게 나가라 얘기는 제자들이 기도해야죠. 하나님 일꾼들을 많이 보내주셔서 우리가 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구원하게 도와주십시오, 구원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기도하면서 뭐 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자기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기도가 그렇죠. 기도는 왜 합니까? 그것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는 거잖아요. 그것을 이루어달라고 기도하면서 내가 그 일을 이루는데 관심이 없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하나님 이걸 꼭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면서 나는 그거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하겠어요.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도하면은 반드시 나부터 헌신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맞죠? 기도하면은 순종하죠. 맞아요? 기도하면은 순종하죠. 마찬가지로 기도하면 헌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모습을 9장과 10장에서 잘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